요즘에 제가 예, 좀 과로를 해가지고요, 이 코에 뽀드락지가 났어요. 그런데 정치 상황이 너무나 급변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추미애가 계속해서 예, 추한 예, 상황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러니까 아, 윤석열한테 잽이 안 돼요. 예, 내공도 그렇고 또 팩트 자체가 어, 추미애가 이길 수가 없잖아요. 예, 어떻게 보면은 예, 권력과 권력이 서로 이렇게 맞붙은 거잖아요. 서로 간에 이제 자기의 힘을 겨루는 건데, 근데 결국, 결국 이길 수밖에 없는 것은 팩트를 가지고 있는 쪽이잖아요. 그리고 또 정의로워야 하죠. 국민들 입장에서도 어, 누가 봐도 이것은 예, 윤석열이 하는 말이 맞고 추미애가 하는 저것은 어, 지금 현재 너무나 위태로워 보이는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거잖아요. 예, 수사와 기소를 분리해서 예, 검찰에게 힘을 완전히 빼겠다는 건데, 윤석열도 지금 예, 국민들한테 엄청난 사랑과 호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예, 추미애가 지금 완전 예, 문재인 정부가 휘청거리게 하는, 휘청거리게 만드는 어떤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중이죠. 왜? 추미애가 이렇게 무리를 하는 것은 결국은 추미애가 가지고 있는 인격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 당대표가 될 때 노무현을 탄핵시키는데 앞장섰던 것을 후회한다 했을 때 나는 추미애의 인격에 심각한 문제가 있구나 하고 일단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딸이 결혼을 할 때 그때 우리나라의 상태가 뭐 늘 지금까지도 안 좋고 또 박근혜 때도 안 좋았고 항상 안 좋긴 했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결혼을 하는데 자기는 상관없는 거예요. 엄청나게 화려하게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뭐 이제 예, 완전 화환 같은 것은 작게 받는다 이러면서 또 문재인 대통령이 준 것은 문빠들이 워낙에 극성맞으니까 잘 간직을 하더라고요. 나중에 예, 문재인한테 잘 보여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었겠죠. 예, 그러고 또 뭐 야외 결혼식을 하면서 그냥 하얀색 테이블을 깔아놓고 막 완전히 휘황찬란하게 결혼을 하던데, 그렇게 하는 것이 예, 정치인으로서 어, 나중에 국민들의 삶을 이렇게 보살피는 사람으로서의 면모가 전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어떤 욕망, 어떤 권력에 사로잡혀 있는 어떤 권력욕을 어, 채우고 그것의 결과물로서 자기의 화려한 삶을 남들한테 보여주는 어떤 허세가 쩌는 모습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겸손하고 어, 이렇게 나라의 어떤 정서를 어, 생각하는 그런 어, 제대로 된 인격체가 아니구나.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는 어쩌면은 어, 민주당에 있는 사람이긴 하지만은 아, 결국은 어, 나경원 같은 저런 여자하고 어, 비슷하게 정치적인 야욕, 야심, 욕망 이것을 채우기 위한 어떤 그런 어, 방법으로서 저렇게 에, 치고 나가는 그런 종류의 아주 한심한 인간이 아닌가 하고 의심을 한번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냥 시간이 이렇게 흘러왔는데 이번에 법무부 장관이 되고 나서 하는 꼴을 보니까 어, 너무나 딱 맞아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 추미애가 이렇게 하는 것은 조국이 어차피 법무부 장관에서 낙마를 했고 자기는 그 자리를 꽤 찼으니까 조국이 받았던 모든 시선을 어, 문빠로부터 내가 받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아주 나름대로 큰 그림을 그리지 않았나 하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의의 편에 서지 않고 자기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그런 가장 손쉬운 방법을 택한 거예요. 문빠들이 자기가 당대표를 해봤기 때문에 문빠의 수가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알아요. 그리고 당대표 할 때, 그때 경선할 때 조작을 했었거든요. 그때 그 당시에 전화 뭐 이렇게 하는 거 여러 가지 그때 투표용지 같은 거 이런 거 그때도 추미애가 당대표였기 때문에 나는 거기에 깊숙이 관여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랬었는데 또 이번에 울산 이 선거에도 이 추미애는 깊이 관여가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문재인하고는 한 몸인 거잖아요. 문재인도 그렇게 추미애가 그런 역할을 해줄 거라고 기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차피 같이 부정을 저질렀고 한 배를 탔기 때문에. 그리고 그러면은 거기에서 빠져나올 길은 어쩌면은 없다고 생각했는 수도 몰라요. 그리고 이 기회에 그러면은 어차피 지금 문빠들 갈 데도 없는데 추미애에게 가면 안 되겠나? 뭐 이런 생각을 어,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지금 상황이 어떤가요? 계속해서 예, 추미애가 어, 윤석열하고 싸우는 과정에서 국민들에게 오히려 밉보이게 되면서 문재인 정권에 심각한 타격을 주게 되었죠. 예, 그러면서 지금 오히려 민주당에서 이 추미애가 계속 사고 치는 것 때문에 사고 뭉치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추미애가 지금 나중에 뭐 서울시장을 하든 대권을 노리든 어쨌든 자기의 세력이 필요한데 지금 측근들이 줄줄이 전부 다 물 마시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안에서. 그러니까 지금 아마, 아마 추미애는 굉장히 뼈가 아플 겁니다. 잘해보려고 했는데 결과가 지금 굉장히 참혹하게 됐잖아요. 거기다가 어 지금 민주당 지도부에서는 예, 민주당만 빼고 예, 그렇게 해서 어 사람들이 지금 현재 이 정권을 심판하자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 그것을 어 신문에 실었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을 고발을 했잖아요. 자기들도 낙선운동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예, 그런데 자기들이 그런 상황에 딱 됐을 때는 정말 조그만 것 하나도 못 참아가지고 고소 고발을 하고 난립니다. 맨날 검찰이 보통 그걸 처리하잖아요. 그러면서 검찰한테 맨날 의존한다고 어, 완전히 자기들이 거품을 물면서 또 검찰한테 민주당 자체가 더 의존하고 있잖아요. 고발을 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정말 한심한 사람들인 거예요. 예. 그런데 더 과간인 것은 뭐냐면은 지도부에서 누구도 예, 그것을 결정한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고발을 했나요? 유령이 했나요? 그리고 그런, 그러면은 지도부에서 사과 성명을 내라 이러니까 또 아무도 사과를 못 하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진짜 심각한 거죠. 민주당이 오히려 상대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워버리는데 이런 수법을 지금까지 너무너무 오래 써먹다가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써먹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예. 드루킹 때부터 그랬잖아요. 그 이전부터 계속 됐었어요. 예. 노무현 패거리 때부터 노무현 그리고 문패거리까지 완전 대를 이어서 그러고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심각한 사람들인데 지금 현재 예, 사람들이 그것을 점점 알아채기 시작하고 있는 중이죠. 예. 그런데 지금 그러면은 이런 사, 와중에 예, 민주당이 이렇게 예, 본전을 다 보이고 있으니까 아, 국민들이 너무 위험해서 안 되겠다. 민주당이 앞으로 더 하다가는 정말 나라 꼴이 예, 계속 더 예, 이렇게 처참해지겠다 하는 것을 전부 다들 이제는 이제 완전히 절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야당 자유한국당이 대안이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공천을, 전략 공천을 한해 어쩌네 해가지고 사람들 뭐 나경원, 오세훈 여기저기 꽂아놨다는데 저는 나경원 정말 한심하거든요. 나경원이 어, 추미애나 나경원이나 그 사람들은 그저 자기의 욕망에 충실한 사람들이지 진짜 이렇게 나라를 생각하는 그런 제대로 된 인격을 가진 정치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그 사람들이 또 한 자리를 차지하겠다고 전부 다 이렇게 예, 대가리를 예, 들이밀고 나오는데 예, 또 어쩔 수 없이 예, 그 사람들의 어떤 그런 이름이 있으니까 결국은 어, 민주당을 이기려면은 어, 이겨야지만 나경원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이겨야지 민주당을 심판하니까 나경원을 찍어주자 뭐 이런 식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때까지 굴러온 거예요. 예, 민주당이 잘못하면은 자유한국당이 어, 민주당을 심판해야 되고 또 심판하라고 또 찍어주면은 또 완전 개판치고 이게 지금 계속 우리나라의 정치판이 이렇게 해서 부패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지금 완전히 폭발 직전까지 온 상황 아닙니까? 이제 다당제가 됐잖아요. 그렇다면은 대안이 어디냐 이거죠. 예, 자유한국당이 저런 꼴이고 탄핵을 당했던 바로 얼마 직전에 탄핵을 당했죠. 예, 그런 꼴인데 그럼 어떡하냐 이거예요. 그러면은 자유한국당에서 통합당이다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또 비례 뭐 위성정당이라 해가지고 또 하나 만드는 게 미래한국당인가 이렇게 만들었죠. 근데 여기에 누가 대거 들어갔냐면은 바른미래당에 있던 안철수계 의원들이 대거 들어간 겁니다. 뭐 김영환, 예, 그 다음에 뭐 문병호 이런 사람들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는 결국은 이제 중도의 이미지를 가져가기 위해서 들어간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이제 어, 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은 안철수를 결국은 끌고 들어와야 된다. 이들의 목표겠죠. 그렇게 해서 중도표를 가져와야 된다는 거죠. 중도는 지금 완전 어, 전혀 생각이 없는 거죠. 자유한국당 예, 탄핵당했고 민주당 지금 예, 자유한국당보다 더 나쁘다 이런 이미지 때문에 중도들은 어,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바른미래당 안철수계, 안철수계에 있던 사람들을 어, 자유한국당에다 다 땡겨다가 집어넣어 놓은 겁니다. 결국은 김영환은 안철수를 배신한 거예요. 어, 왜냐면은 안철수는 절대로 그들과 통합할 생각이 없기 때문이죠. 예. 그런데 이들은 꿈을 꾸고 있다니까요. 지금까지 정치판에서 그렇게 계속 해왔기 때문이에요. 예. 계속 기다린다고 그러고, 어, 안철수를 끌어오기 위한 어떤 그런 그, 어, 수법으로 안철수가 변해야 되는데 안철수가 안 변해서 문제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것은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안철수가 거기 가면은 거기 가면은 죽는 거죠. 예. 민주통합당에 간 사람들은 결국은 더불어민주당에서 탈당해가지고 국민의당에 왔어요. 안철수하고 같이. 예. 그래서 그 사람들이 지금, 예, 한국당, 자유한국당에서 만든 미래한국당이라고 해가지고 그거 들어간 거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 사람들이 예, 이제 안철수에게 뒤집어 씌우는 그런, 어, 개떡 같은 소리는 예, 정말 예, 쓰레기통에 처박아야 돼요. 쓰레기통에 처박아야 돼요. 진짜. 건강한 상식을 가진 사람들은 자유한국당, 자유한국당이 만든 비례, 뭐 위성정당 이런데 관심도 없어요. 예. 정직한 사람인지 아닌지가 중요할 뿐이죠. 예. 그래서 안철수의 국민의당에 기대를 하는 거지. 무슨 보수당의 표를 갉아먹고 무슨 자유한국당의 표를 갉아먹는다는 말인가요? 이 사람들이 만든 프레임은 진짜 드루킹이 그때 그 당시에 안철수를 공격했던 것과 비슷한 수법으로 또 안철수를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말에는 절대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건강한 상식이 있는 사람들은 예, 상관없어요. 자유한국당 탄핵 당했었고, 예, 미래통합당 이름만 건사해요. 예, 미래한국당 이름도 헷갈려요. 예, 이 사람들은 정치 철새들이에요, 전부 다. 예, 그때 그 당시에, 예, 김영환은 이제 안철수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안철수는 국민의당이고 김영환은 자유한국당의 저 찌끄기 정당으로 넘어갔어요. 예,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은 정의당은 또 뭔가요? 정의당은 조국을 수호하자고 앞장섰던 사람, 사람들이잖아요. 그 집단도. 그러니까 뭔가요? 민주당의 이중대죠. 민주당은 뭔가요? 지금 완전, 예, 독재를 지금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예, 남에게 자기의 잘못을 다 뒤집어 씌워버리는 정말 극악무도하고 너무나 저질스러운 사람들이 그 안에 드글드글 한다는 겁니다. 예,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상식을 가진 사람들은 당연히 그 당을 이끄는 사람이 지금까지 살아온 전력을 봐야 돼요. 살아온 전력을 봤을 때 안철수가 계속 많이 당했죠. 지금까지 우리나라 정치 풍토 안에서 안철수가 이만큼 버텨주는 것만 해도 우리 건강한 상식을 가진 사람 입장에는 굉장히 고마운 거죠. 늘 상식적인 말을 하잖아요, 안철수가. 우리나라 정치판에, 예, 지금 그런 사람 몇 명 안 되거든요. 박지원 저 사람들 있잖아요. 한 패거리들. 저 사람들도 전부 다, 다 그런 돈에만 눈이 벌게요. 예. 그런데 안철수가 그런 돈에 눈이 벌건가요? 백억도 과감하게 포기했어요. 민주통합당, 뭐 미래통합당 이런 데 가면 사실 안철수는 좀 따뜻하게 정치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거죠. 민주당이 지금 삼십칠 퍼센트죠. 민주당 삼십칠 퍼센트에 어, 자유한국당 이십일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중도표가 지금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안철수를, 어, 땡겨와야 되겠다 해가지고, 어, 이 사람들이 온갖 잔머리를 굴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안철수가 한, 뭐, 수차례 당해왔지만 이제 더 이상은 당하지 않는다. 안철수에겐 자격이 있어요. 국민의당도 경험해보고 국민의당을 통해서, 어, 이제 전라도에 대한 민심, 예, 그들의 민심을, 어, 직접 체험을 해봤어요. 예, 그리고, 어, 더불어민주당 안에 있으면서, 어, 패거리 문화를 봤죠. 그리고 바른미래당을 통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욕도 봤어요. 그런 것들이 다 모였어요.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안철수가 체험을 했기 때문에 안철수에게는 엄청난 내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이 갈 곳이 있다는 것은 천만다행인 거죠. 그래서 지금, 어, 프레임을 짜고 있, 있거든요. 양쪽에서는 뭐 표를 깔아먹고 어쩌고 개떡 같은 소리예요. 건강하고 상식 있는 사람들은, 예, 건강한 당, 국민의당을 밀어야 된다. 예, 안철수와 함께 가야 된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바이.